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7장 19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기드온과 그와 함께한 100명이 이경초의 진영 근처에 이른즉 바로 파수꾼들을 교대한 때라. 그들이 나팔을 불며 손에 가졌던 항아리를 부수니라. 세대가 나팔을 불며 항아리를 부수고 왼손에 횃불을 들고 오른손에 나팔을 들어 불며 외쳐 이르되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하고 각기 제자리에 서서 그 진영을 에워싸며 그 온 진영의 군사들이 뛰고 부르짖으며 도망하는데 300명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와께서 그 온 진영에서 친구끼리 칼로 치게 하심으로 적군이 도망하여 스레라의 벧싯다에 이르고 또 답바에 가까운 아벨므홀라의 경계에 이르렀으며 이스라엘 사람들은 납달리와 아셀과 온 므낫세로부터 부름을 받고 미디안을 추격하였더라. 기드온이 사자들을 보내어 에브라임 온 산지를 두루 다니게 하여 이르기를 내려와서 미디안을 치고 그들을 앞질러 벳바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라 하매 이에 에브라임 사람들이 다 모여 벳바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고 또 미디안의 두 방백 오렙과 스웩을 사로잡아 오렙은 오렙 바로 위에서 죽이고 스웩은 스웩 포도주 틀에서 죽이고 미디안을 추격하였고 오렙과 스웩의 머리를 요단강 건너편에서 기드온에게 가져왔더라. 아멘. 우리가 인생을 살 때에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여길까요? 중요한 것들이 많지요. 물질도 있어야 하고요. 우리에게 건강과 생명이 있어야 우리가 인생에서 해야 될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존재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인생을 진취적으로 성공적으로 갈 때에, 살아갈 때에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인생을 목적을 발견하고 그 목적에 따른 목표와 행동들이 성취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인 그리스도인에게 인생에서의 가장 중요한 목적은 바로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위해 살아가는 것입니다. 비전을 성취하는 것 위해서는요, 목적을 세우고 그 목적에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그 단계에 맞추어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 비전을 세워나가는 데 있어서 분명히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사명을 감당하실 수 있는 능력을 부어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요, 이 비전에 따라 목적을 세우는 것이 중요한데 그것에 있어서 우리는 전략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어느 분야에서든지 간에 이 전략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한 기업을 살리기 위해서는요, 사업에 따른 그 전략이 필요하고요. 축구나 야구와 같은 스포츠 경기에서도 그 경기를 승리로 이끌기 위해서는 반드시 전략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느 분야에서든지 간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전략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어떤 목표를 이루기 위한 전략은 성취를 할 수 있는 동력을 얻게 되고 현재 상황과 위치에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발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상황은요, 바로 긴장을 늦출 수 없는 그런 전쟁의 상황입니다. 이 전쟁터만큼 이 전략이 중요한 순간이 없습니다. 이 전략에 따라 아군의 목숨을 결정짓게 되고요. 이 전략의 선택에 따라서 우리 군대의 승리를 할 수 있는지 좌지우지를 결정하는 것이 바로 이 전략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전쟁에서는요, 반드시 승리하기 위해서는 이 전략을 잘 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속 기드온 역시 미디안 군과 싸우고 승리하기 위해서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어떠한 전략이었을까요? 좋은 무기를 받는 것이, 또 좋은 무기를 받아서 싸우는 것이 전략이었을까요? 아니면 군사력을 막강하게 훈련시켜서 승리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삼국지 속에 제갈공명처럼 좋은 지략가를 통하여 이 전쟁의 전략을 세우는 게 바로 승리의 비결일까요? 기드온은요, 하나님으로부터 전쟁의 전략을 받았습니다. 세상의 어떠한 전략과도 비교할 수 없는 그런 필승의 전략, 하나님의 전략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우리 나름대로 성공과 승리하기 위해서 나만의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훌륭한 서적을 통해서 내가 존경하는 지인을 찾아가서 조언을 구하기도 하고요. 때로는 나의 경험과 나의 지혜로 그 전략을 꾸밀 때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언제나 인간의 방법으로 세운 계획과 전략은 유한하며 실패를 맛볼 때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으로부터 온 이 지혜와 전략은 언제나 백전백승의 전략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 통해 우리들이 이 영적 전쟁에서 어떠한 전략을 받고 또 어떻게 승리한 삶을 발견할 것인지 함께 은혜를 나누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 첫 번째는요, 우리가 하나님만을 바라볼 때 이 영적 전투 속에서 승리한다는 것입니다. 기드온과 함께한 이 군대의 수는요, 300명입니다. 하지만 적군인 이 미디안과 아말렉의 군대의 수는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이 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진 않았지만 12절 말씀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메뚜기의 많은 수와 같고 낙타의 수가 많아 해변의 모래와 같은 많은 같음이라. 너무 많아서 셀 수 없는 수가, 그 군대의 수가 고작 300명과의 전쟁입니다.
인간적으로 볼 때 이 전쟁은요, 상대가 되지 않는 이런 전투입니다. 어린아이와 어른들의 싸움이야 할 정도로 전쟁의 결과가 정해진 전투였다는 것입니다. 이 전쟁에서 반드시 승리하려면요, 이기려면 특별한 전략이 필요했습니다. 무기가 월등히 좋든지 간에, 위치 점령이 월등히 좋든지 간에 이러한 이기기 위한 필승 전략이 필요했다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기드온은 이 전쟁을 이기기 위해서 어떻게 할까요? 골똘히 생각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고민하고 있는 이 기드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기드온아, 너는 직진해서 내려가서 적들의 하는 말을 들으라. 기드온이 들었던 내용은 바로 지난밤 꿈의 이야기였습니다. 그리고 그 꿈을 해몽하는 미디안 군대의 그런 입속에서 이런 말이 흘러나왔습니다. 14절 중반절의 말씀입니다. 기드온의 칼이라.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그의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이 음성을 들은 기드온과 백성들은요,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승리하게 말 것이라고 승리했습니다. 이제 필요한 것은 구체적인 전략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전쟁에서 사용되는 무기는 다름이 아닌 나팔과 항아리 그리고 횃불이었던 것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20절 말씀입니다. 세대가 나팔을 불며 항아리를 부수고 왼손에 횃불을 들고 오른손에 나팔을 들어 불며 외쳐 이르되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하고. 무엇이 이상하지 않습니까? 창과 방패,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나가도 승리가 보장되지 않은 전투인데 이 나팔과 항아리, 횃불이라니요. 정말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전략인 것입니다. 22절 상반절 말씀입니다. 300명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와께서 그 온 진영에서 친구끼리 칼로 치게 하심으로. 이 전쟁의 결과 우리는 어느 쪽이 이겼는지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군대 300명의 기드온 용사들이 이 전쟁의 승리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들은 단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밖에 그 순종에 힘입어 이 전쟁에서 승리했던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소망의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요, 우리 인생 속에서 막막할 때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닥친 일이 이 인생의 문제가 굉장히 커 보이게 되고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인생의 벽 앞에서 우리는 맞닥뜨릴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되지 않을 때 아무것도 할 수 없어 그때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문제를 이길 수 있는 힘과 전략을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지만 때로는 하나님께서 즉각적인 해결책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 당장 말씀을 하지 않을 때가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우리의 기도의 끈을 놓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때와 그 방법으로 우리의 기도 제목을 응답하실 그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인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로 그 인생의 전략을 세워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드온이 미디안과 싸워 승리했다는 소식이 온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퍼지게 되었습니다. 승리의 소식이 이스라엘 소식 가운데 휘감아 있을 때 전쟁터 북쪽에 있던 납달리 지파와 아셀 지파 그리고 므낫세 지파가 이 전쟁에 편승하게 됩니다. 미디안이 전쟁터보다 그 남쪽인 자신들의 땅으로 도망치기 시작한 것입니다. 기드온은 그 세 지파가 도망가는 것을 그냥 놔두지 않고 미디안을 치기 위해 추적했습니다. 그런데 미디안 군대가 도망가는 남쪽은요, 에브라임 지파의 본 거지였습니다. 에브라임 땅을 지나가지 않고서는 이 미디안 군대들이 퇴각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기드온은요, 에브라임 지파의 사람들을 보내어 그 가는 길목을 점령할 것을 요청하였고, 오늘 그 말씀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브라임 지파는 그 기드온의 말을 따라서 요단강에 있는 그 수로를 점령하고 후퇴하는 미디안의 군대, 그런 군대 장관 그 오렙과 스엡을 잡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오렙은 오렙 바위에서 죽이고 스엡은 스엡 포도주 틀에서 죽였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죽이고 나서 그 방백들의 머리를 요단강 건너편까지 미디안을 추격해야 한 그 기드온에게 가져오게 되는 것이죠. 사실 미디안 연합군이 도망가기 시작한 이유는 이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 21절 하반절 말씀이죠. 그 온 진영의 군사들이 뛰고 부르짖으며 도망하였는데, 죽일 노예에 놓인 미디안 연합군대는 그 두려움 때문에 판단을 놓치기 시작했습니다. 미디안은 요단강 수로에서 결국 앞뒤가 막혀 앞에는 에브라임 군대가 막혀 있고 뒤에는 납달리, 아셀, 므낫세 연합군대가 쫓아왔습니다. 결국 미디안 군대는 그들 앞에서 죽임을 맞이하는 그런 최후를 맞이했던 것이었습니다. 이들의 두려움이 그들의 판단력을 흐트러지게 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이 두려움은요, 우리의 판단력을 흐리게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려운 상황에 직면했을 때에 그 두려움이 우리 가운데 엄습했을 때에 우리의 그 두려운 마음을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디모데후서 1장 말씀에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려운 상황에 직면했을 때에 우리에게 두려운 마음과 걱정하게 하는 마음을 주는 것은 바로 사단 마귀가 주는 바로 부정적인 마음입니다. 우리를 두려워하게 하여 절망하게 하여 낙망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사단 마귀의 전략인 것이죠. 우리는 그럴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을 붙잡고 살아가야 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두려움이 우리를 사로잡혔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며 사단 마귀를 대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해야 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를 얻을 수 있고 그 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처한 그 두려움과 문제 속에서 승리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기드온 역시 그 태산과 같은 문제 속에서 하나님의 지혜를 구했습니다. 어떻게 이겨야 할지 막막할 때에 하나님이 주는 지혜로 그 승리의 깃발을 손에 뻗었고 그 결과 정말 믿기 어려운 그 전투 속에서 완벽한 승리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지혜, 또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방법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소망의 성도님들, 우리의 믿음의 사람들에게도 때로는 두려움이 엄습해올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두려워하며 당황하는 것이 아니라 그럴 때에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그 말씀대로 순종할 때에 우리는 반드시 그 전쟁에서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전략인 것입니다. 이제 말씀의 결론을 내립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믿음으로 신앙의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어떤 어려운 상황이 있어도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전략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 아이디어로 우리 인생의 문제 속에서 이겨나가게 한다는 것을 우리 믿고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가 두려움에 쌓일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기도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구할 때에 하나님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정확한 판단력을 주셔서 반드시 그 어려움을 돌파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신다는 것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새해 명절을 맞이하여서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을 터이신데 우리에게 있을 이 모든 상황과 환경 가운데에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야 하고요. 또 그 지혜대로 살아갈 때에 우리는 우리들의 삶과 이 영적 전투 속에서 승리하게 되는 우리가 모두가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이 은혜와 이 은혜를 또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침이 밝아올 때에 찬양의 맘 주시네. 주를 향한 나의 찬양 주 마음 울리리. 아침이 밝아올 때에 찬양의 맘 주시네. 주를 향한 나의 찬양 주 마음 울리리. 그 이름 강하고 견고한 성루, 그 이름 나의 피난처 되시네. 그 이름 구원의 능력 되시니 온 열방이 다 찬양하네. 그 이름. 주의 이름 부를 때 나의 맘 채우소서. 내 삶을 주께 드리며 주 이름 높이리. 그 이름 강하고 견고한 성루, 그 이름 나의 피난처 되시네. 그 이름 구원의 능력 되시니 온 열방이 다 찬양하네. 그 이름 강하고 견고한 성루 그 이름 나의 피난처 되시네. 그 이름 구원의 능력 되시니 온 열방이 다 찬양하네. 그 이름.